안녕하세요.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한국인이 하루에 먹는 밥 3공기, 그중 2공기가 영양소를 빼앗는 도둑이다. 충격적이죠? 우리가 매일 먹는 하얀 쌀밥이 사실은 우리 몸에서 소중한 영양소를 빼앗아간다는 뜻이에요. 마치 가짜 음식을 먹는 것과 같다는 거죠. 그런데 단 하나만 바꾸면 이 도둑을 영양의 보물창고로 바꿀 수 있어요. 뭘까요? 바로 흰쌀밥을 현미밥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에이, 현미밥이 뭐가 그렇게 대단해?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내일부터 당장 현미 사러 마트에 가고 싶어지실 거예요. 먼저 현미가 우리 몸에 어떤 도움을 주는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흰쌀밥을 드시면 혈당이 빠르게 올라가는 속도가 84점입니다. 거의 설탕과 비슷해요. 그런데 현미밥은 55점이에요. 훨씬 천천히 올라간다는 뜻이죠. 이게 뭘 의미하냐면 흰쌀밥은 먹자마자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서 우리 몸이 깜짝 놀라는 반면 현미밥은 천천히 올라가서 몸이 여유 있게 처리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더 놀라운 건 영양 성분입니다. 한국영양학회 자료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식이섬유 흰쌀의 약 3에서 4배, 비타민 B1 흰쌀의 약 4에서 5배, 마그네슘 흰쌀의 약 3에서 4배, 아연 흰쌀의 약 2배. 특히 우리 나이대에 중요한 건 마그네슘인데요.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다리에 쥐가 나거나 잠을 못 자거나 심장이 두근거릴 수 있어요. 현미밥 한 공기면 하루 필요한 마그네슘의 상당 부분을 채울 수 있습니다. 현미의 이 갈색 껍질 바로 쌀겨라고 하는데 여기에 대부분의 영양소가 몰려 있어요. 흰쌀은 이 소중한 껍질을 다 깎아낸 거죠. 마치 사과 껍질 깎고 속만 먹는 것과 같아요. 현미 선택과 보관법 꿀팁. 이제 현미 고르는 법 알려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비밀이 있어요. 첫 번째, 도정일자를 꼭 확인하세요. 현미는 껍질이 있어서 오래 두면 벌레가 생기기 쉬워요. 가능하면 포장한 지 3개월 이내 것을 사세요. 두 번째, 쌀알을 잘 보세요. 너무 하얗거나 부서진 게 많으면 오래된 거예요. 고른 갈색의 윤기가 있는 것이 좋습니다. 보관법도 중요해요. 많은 분들이 베란다나 찬장에 두시는데 현미는 반드시 냉장 보관하세요. 밀폐 용기에 담아서 냉장고에 넣으면 6개월까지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 우리 어머니들이 쓰시던 천연 방충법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현미에 마늘 한쪽 넣어두면 벌레 예방 효과가 있어요. 현미 씻을 때도 비법이 있어요.
찬물에 3-4번 정도 살살 헹구시되 너무 비비지 마세요. 소중한 영양소가 다 빠져나가거든요. 소화 부담 없는 현미밥 조리법. 현미밥은 딱딱해서 소화가 안 돼요 라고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건 조리법을 몰라서 그래요. 지금부터 우리 나이에도 부드럽게 드실 수 있는 비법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비법, 충분히 불리기. 현미는 껍질이 있어서 물이 잘 안 들어가요. 최소 2시간은 불려야 속까지 부드러워져요. 급하시면 뜨거운 물에 30분만 불려도 괜찮아요. 두 번째 비법, 물 비율 맞추기. 현미 1컵에 물 1.5컵. 평소 밥 짓는 것보다 물을 반컵 정도 더 넣으세요. 전기밥솥에 현미 모드가 있으면 꼭 사용하세요. 세 번째 비법, 찹쌀 조금 넣기. 현미 2컵에 찹쌀 반컵 넣으면 찰기가 생겨서 훨씬 부드러워져요. 소화도 더 잘 되고요. 네 번째 비법, 압력밥솥 활용하기. 압력밥솥 있으시면 더 좋아요. 물 비율은 11.2로 줄이고 압력추가 올라온 후 약불로 15분. 이렇게 하면 정말 부드러운 현미밥이 완성돼요. 마지막 꿀팁. 현미밥 할 때 다시마 한 조각 넣으면 더 부드러워지고 감칠맛도 생겨요. 섭취량과 주의사항. 현미밥 아무리 좋다고 해도 알아두실 점이 있어요. 첫째, 하루에 2공기나 3공기가 적당해요. 너무 많이 드시면 식이섬유가 많아서 배가 불편할 수 있어요. 둘째, 현미밥 드실 때는 물을 충분히 마시세요. 식이섬유가 많아서 수분이 더 필요해요. 셋째, 위가 약하신 분들은 처음에는 흰쌀과 현미를 73 비율로 섞어서 드세요. 점점 현미 비율을 늘려가시면 돼요. 넷째, 당뇨약이나 다른 약을 드시는 분들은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하세요. 혈당 변화로 인해 약 조절이 필요할 수도 있어요. 개인차가 있으니까 꼭 전문의와 상담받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꿀팁. 현미밥이 입에 안 맞으시면 김치찌개나 된장찌개 같은 국물 요리와 함께 드세요. 훨씬 맛있어져요. 오늘의 현미밥 핵심 정리해 드릴게요. 혈당이 천천히 오르는 착한 현미밥. 흰쌀보다 영양소가 훨씬 풍부하다. 2시간 불리고 물 많이 넣어서 부드럽게 조리하기. 하루 두세 공기에 충분한 물 드시기. 냉장 보관으로 신선하게 유지하기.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본인 몸 상태에 맞게 천천히 시작하는 거예요. 급하게 바꾸지 마시고 몸이 적응할 시간을 주세요. 마지막으로 이 충격적인 사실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일본의 한 연구에서 30년간 5만 명을 추적 조사한 결과 흰쌀밥을 현미밥으로 바꾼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당뇨병 발병률이 23% 낮았다고 해요. 23%예요. 거의 4명 중 1명꼴로 당뇨를 예방할 수 있다는 뜻이죠.
우리가 매일 먹는 밥 한 그릇의 선택이 이렇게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어요. 영양소 도둑에서 건강지킴이로 바뀌는 마법 같은 일이죠. 오늘부터 현미밥 한번 시도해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건강을 만들 수 있어요. 단, 본인 몸 상태를 잘 살피시면서 천천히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응원합니다.